사우디 메카 성지순례 준비 중이세요? 그럼 이거 모르고 갔다간 현지에서 진짜 난감할 수 있습니다. 시간 없으니 빠르게 가볼게요. 첫 번째는 바로 복장입니다. 메카는 이슬람 최고의 성지인 만큼 옷차림 하나에도 규칙이 많습니다. 남성은 이흐람이라는 하얀 천 이장을, 여성은 얼굴 제외 전신 가리기 필수입니다. 단순한 드레스 코드가 아니라 종교적 의무라 절대 어기면 안 돼요. 두 번째, 입국 시기입니다. 무작정 성지 순례하려고 비행기 예매하면 입국 자체가 거절될 수 있습니다. 라마단이나 하즈 시즌에는 일반 관광 비자로는 입국 금지, 우마라 비자를 따로 발급받아야 메카에 들어갈 수 있어요. 세 번째, 예상 못한 기온 차이. 사막이라 덥다고만 생각하셨죠? 근데 밤엔 십오 도 이하로 뚝 떨어집니다. 그래서 얇은 긴팔 바람막이는 무조건 챙기세요. 마지막으로 메카 안에선 절대 음식물 껌, 심지어 물도 마음대로 먹으면 안 됩니다. 기도 시간이나 특정 구역에선 먹는 행위 자체가 금지예요. 실제로 이 규칙 몰라서 현지 경찰에게 제지당하는 사람들 꽤 많습니다. 여러분만 알고 있는 꿀팁이 있다면 댓글로 꼭 공유해주세요.